에휴. <laughs> 그쵸? 박바라니님, 두 달 차인데 이 년 차 같죠? 맞습니다. 이 참 이런 거 보면 상대성 이론이 맞는 것 같아요. 상대성 이론이 맞는 것 같아요. 시간은 똑같이 흐르지가 않아요. 참 밀도 있게 흐르고 있습니다. 유시민, 유시민 이야기를 또 안 할 수 없죠. 강선우 보좌관 사고치고 일 못해서 잘렸는데 갑질이라고 말도 안 돼. 낚시 유튜브, 자기 낚시 유튜브 나가가지고 또 뭐 누굽니까? 그 황교익인가요? 황교익이라는 사람하고 같이 낚시 유튜브 나가가지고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했는데 이재명 논법을 썼습니다. 확인해 본 건 아닌데 근거는 없는데 내 생각엔 이래. 그래놓고 너 그래서 그놈은 나쁜 놈이야. 이렇게 이재명 논법 아닙니까? 증거는 없는데 그래서 쟤들이 배신자라서 난 쟤들을 응징했어. 이게 이재명 논법이었잖아요. 똑같습니다. 근거는 없는데 내가 해봐서 아는데 대충 이럴 거야. 그러니까 이놈들 나쁜 놈이야. 이런 식의 논법입니다. 강선우의 전 보좌관이 스스로 사고치고 무능한 놈이 사고쳐서 일 못해서 잘렸는데 갑질이라고 신고한 걸 거다. 증거가 있어서 그러는 게 아니라 꺼다라고 말을 한 겁니다. 그래놓고 이거 나가도 돼? 그러니까 나가도 돼. 뭐 이런, 뭐 이런 바보 같은 사람이 있죠. <laughs> 이 사람은 지식인은 둘째치고 최소한의 지력도 없는 사람이죠. 그냥 옹호하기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사람입니다. 물불을 가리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냥 진짜 말씀대로, 두덕님 말씀대로 이런 사람은 기사에 안 내주는 게 최선인데, 그래도 기사 내면 저같이 속상하는 사람들이 욕이라도 한마디씩 댓글을 다니까 조회수는 올라가잖아요. 어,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직접 들었습니다. 몇 개의 증거들을 직접 들었고 뭐 매우 신뢰할 수 있는 소스로부터 들었습니다. 저보고 수사하자고 그러면 제가 가서 저는 증언할 용의도 있습니다. 있어요. 갑질, 근거, 증거 많이 있다고요. 아니 도대체 그걸 그냥 사고치고 일 못해서 잘렸다라고 그냥 저렇게 단정을 해버리십니까? 유시민? 뭐, 뭐 이런 관심법이 다 있습니까? 뭐 이런 관심법이 다 있습니까? 정말 나쁜 사람입니다. 그냥 난 저놈이 미워 그 말하고 똑같아요.
와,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이 차 가해입니다. 명백한 이 차 가해고, 이런 사람들은 공적인 발언을 못하도록 입을 재봉틀로 <laughs> 꿰매야 될 것 같아요. 정말 이런 사람들은. 아니면 좀 기사 안 써줘야 됩니다. 이런 사람들은. 기자들도 좀 수준이 있을 텐데, 아니 아무리 유튜브에 나온 말이라고 다 합니까? 증거는 없는데라는 말이 분명히 들어가 있는데 이걸 인용을 합니까? 아, 참. 강선우 의원이 갑질을 한 거에 대해서는 이미 숱한 증거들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말하지 않은 증거들도 있습니다. 드러나지 않은 증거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운전수 문제, 운전수 대가 지불 못해서 노동청에 신고했던 문제, 그 문제도 그렇게 간단한 문제는 아닐 겁니다. 여러 개 있어요. 막상 이거 다시 꺼내가지고 실제로 다시 문제 삼을 것 같으면 다치는 사람이 누굴까요? 제가 보기에는 강선우를 매장시키려고 하는 건가? 이거 다시 꺼내가지고 재판하자고 들면 강선우 의원이 손해일 것 같은데? 그렇습니다. 근데 보좌관들이 생활이니까, 보좌관 비서관들은 먹고 살아야 되니까, 강선우 의원의 전체 보좌관 비서관들을 바꾼 게 마흔여덟 번인가 됐으니까 아마 이십 몇 명에서 삼십 명 정도가 계속 갈려나갔을 텐데, 그 사람들도 다 대부분 아직도 그 국회 언저리에서 밥을 먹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그 사람들은 절대 입 못 엽니다. 일단 살아야죠. 전에 자기가 모시고 근무했던 의원실의 의원에 대해서 뭔가 입을 여는 순간 그 사람이 국회에서 일할 수 있겠습니까? 못하죠, 당연히. 그런 겁니다. 약자입니다, 그냥. 존재적으로 약자입니다. 보좌관들이 아무것도 못할 것 같으니까 그렇게 만만합니까, 그렇게 보좌관들이? 유시민 당신도 보좌관 해봤잖아요. 보좌관 신세 뻔히 알면서. 유시민도 이해찬 보좌관 했던 사람입니다. 보좌관이라는 자리가 그 자리에서 계속 밥 먹고 살려면 다른 의원실 보좌관이나 하고 있는데 전에 있는 의원실에 대해서 뒷담화를 내놓고 깔 수 있겠습니까? 못하죠. 어떤 의원이 전에 모시던 전전 직장에 모시던 그런 사람에 대해서 험담하는 사람을 자기 밑에 두고 쓸 수가 있겠습니까? 못 씁니다. 그러니까 속에서 천불이 나도 입 다물고 있을 수밖에 없죠. 밥 먹고 살려면. 그게 존재적인 약자라는 겁니다. 그게. 아니 그 속을 누구보다 잘 알 보좌관 출신 유시민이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합니까?
그냥 암적 존재인 것 같습니다. 유시민이라는 사람 자체가. 누구보다도 그 보좌관 속을 잘 알만한 사람이 정말 참 추악합니다. 강선우는 지켜주고 싶고 다른 보좌관들은 나쁜 놈이어야 되는 겁니까? 그런 기준은 왜 나오는 거죠? 그냥 저는 이 사람한테는 가치관이나 도덕감 이런 거 없는 것 같아요. 가치관, 도덕감이 아니고요. 우리 편과 우리 편이 아닌 팀, 우리 편과 우리 편 아닌 걸로 갈라놓고 우리 편이 아닌 사람을 욕하고 우리 편을 지키는 것, 그거가 마치 정치인 것처럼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되면 정치가 썩습니다. 그러다가 이재명 같은 사람이 나온 겁니다. 이해찬 같은 사람이 나온 거고요. 유시민 같은 사람이 나오는 거죠. 이기심과 욕망의 무한 대결이 정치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정치를 하니까 이 모양이 되는 겁니다. 잘 보세요. 이재명을 만들어낸 건 유시민 같은 사람입니다. 이해찬 같은 사람이고요. 이재명이 달리 나왔습니까? 이런 사람들이 만들어낸 거지. 저는 운동권 선배들의 추악한 욕망이 결국 이재명까지 왔다고 생각합니다. 이재명이라는 정말 주워온 자식을 써가지고라도 대를 잇겠다는 안쓰러운 욕망, 그런 것들이 지금 오늘날의 한국 정치를 이 모양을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너무 심한 말인데요. 죄송합니다만. 그래서 유시민은 반성을 해야 될 사람인데 반성이 아니라 이렇게 이 차 가해를 하고 다니니 정말 깝깝해 죽겠습니다.